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하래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우리 이어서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낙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새벽 가운데 깨워주셔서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저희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모든 죄짐을 맡아주신 구주 예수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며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맡겨주신 사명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기 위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저희들의 마음을 주님께 고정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있어야 할 자리에 믿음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세상의 염려와 걱정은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어루만지심을 경험하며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오직 성령님 하나님의 붙들림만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종 하나님의 말씀 들고 섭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전하는 자나 듣는 분 모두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선포되어 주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을 함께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처음으로 자신의 신성, 즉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사건인데요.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이 변화산 사건을 기록한 본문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특별히 용모가 변화되어 할 때 이 용모는 얼굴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옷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 몸의 변화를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 장소가 바로 얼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서는 이를 그대로 His face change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또한 이 얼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이 빛나게 되었다라는 것은 이 옷은 바로 직분을 의미하는데요. 따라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에 말하고 있는 얼굴과 옷이 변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장면이라고 우리는 어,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는 이 변화산 사건, 이 변화산 사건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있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누면서 우리 신앙인들이 이 변화산 사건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변화산 사건을 우리에게 주신 그 의미가 무엇인지 함께 깨달으면서 은혜 나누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변화산 사건이 어떻게 일어나게 된 사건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요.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몇 가지 사실이 있는데요. 먼저 변화산 사건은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 나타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러 가시는 그런 장면들이 종종 기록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예수님이 어떠한 중요한 일을 앞두고 이 중요한 일을 기도로 준비하시기 위해 나아가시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도 예수님께서 어떤 중요한 일을 감당하시기 전에 기도로 준비하시는 모습이 기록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시는 모습 가운데 그 앞에 설명이 있는데 그때가 언제인지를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상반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라는 이런 설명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이렇게 시간과 때를 기록할 때에는 그저 시간의 흐름만 나타나는 의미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성경 안에 이런 부연 설명들은 이 부연 설명 안에도 그 안에 분명한 의도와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있는데요. 오늘 이십팔 절 상반절 나오는 이 말씀이라는 단어에 우리는 좀 주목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 이 말씀이라는 이 의미는 다시 말해 어, 변화된 사건, 이 사건이 예수님께서 이전에 하셨던 이 말씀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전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말씀은 무엇일까요? 그것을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수난에 대해서 예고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자신의 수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자신이 산헤드린 공회에 잡히게 되고 고난을 받아 죽게 될 것이다. 즉 십자가의 사건을 예수님은 이전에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고 며칠이 지난 시점에서 예수님은 이를 위해서 기도로 준비하시기 위해 제자들과 함께 산에 오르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언제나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기도에 나가셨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도 광야에서 사십이 일 동안 밤낮 금식하시면서 기도하시며 공생애를 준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사건을 감당하시기 위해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로 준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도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후에 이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기도에 나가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변화산 사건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신앙인들이 반드시 깨달아야 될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 기도로 준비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우리가 깨달았다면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 없이는 사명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그것을 우리가 깨달았다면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이 있는데요. 바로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들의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가운데 보면 예수님과 함께 기도에, 기도하러 이게 산에 올라가지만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잠을 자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발견됩니다. 삼십일 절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삼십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은 기도하러 산에 올라갔지만 그 자리에서 그들은 기도의 자리를 온전히 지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잠에서 깬 베드로가 엄청난 광경을 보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과 함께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삼십삼 절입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과 함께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한다는 이 모세와 엘리야를 보게 된 베드로는 그곳에서 초막을 짓고 산에 머물러 있자라고 예수님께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에 대해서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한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의 자리로 나갔지만 기도하지 않고 잠을 청했던 이 베드로는 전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깨닫지 못했고 그저 눈에 보이는 것에 만족한 채, 만족한 채 그 안에 간주하려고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 받은 사명도 잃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 모습을 통해 깨닫게 됩니다. 또한 기도하지 않게 될 때에는 그저 눈에 보이는 것에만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삼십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모세 그리고 엘리야가 나눈 대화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앞으로 십자가로 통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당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서 나오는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사람인데, 예수님께서 이들과 대화하시는 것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고 그리고 예언을 성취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야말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러 오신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약의 율법과 예언이 완성되는 그 사건이 바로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사실을 알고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이 십자가를 지고 어, 담당하셨다는 사실을 알기에 그는 기도하러 이 자리에 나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수난 예고를 제자들에게 하시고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그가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하지 않고 잠을 청했던 제자들은 눈앞에 보이는 그 펼쳐지는 광경을 도저히 이해하지 못했고 오히려 눈앞에 보이는 광경 가운데 만족하고 산에 머물기를 제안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그들의 모습은 오히려 예수님이 감당해야 됐던 그 십자가의 사명을 막는 방해꾼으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이때, 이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 모습이 삼십사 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이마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성경에서는 종종 이 구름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낼 때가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을 때에도 구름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듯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처럼 구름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름 가운데 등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의 내용이 삼십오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아멘. 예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도무지 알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성경에서 들으라는 말씀은 그저 듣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은 말대로 순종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 바로 예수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이 어떤 일인지 그의 말을 듣고 그 말 가운데 순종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우리가 깨달았다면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기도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또한 기도의 자리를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 기도의 자리를 지켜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기도의 자리를 지킴을 통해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화된 변화산 사건을 통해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기도로 준비하셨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먼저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사오니 기도의 자리를 지킴을 통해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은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사오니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방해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저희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믿음 가지고 삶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에게 주어진 십자가의 삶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어 예수님을 따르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직 저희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삶이 기도와 말씀보다 앞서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과 마음이 아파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찾아가 십자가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사 주님 병의 근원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온전한 회복과 건강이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들의 변화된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과 하늘나라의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 갖가지 기도 제목을 나오, 가지고 나온 우리 믿음의 성도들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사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받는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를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우리 사역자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고요. 두고 온 조국 대한민국의 온전한 회복과 안전을 위해, 안정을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주변에 아프고 힘든 분들, 기억나신 분들 계시다면 그분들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